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보험생활의 박동민 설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많은 이십 대, 삼십 대 분들과 상담하면서 가장 자주 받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험 들어야 하나요? 아직 젊은데 나중에 해도 되지 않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청년보험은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보험료는 확실히 저렴하고 청년 플랜에서만 제공되는 넓은 납입면제 조건과 감액기간 없음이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청년보험의 진짜 장점이 무엇인지, 어떤 특약을 넣어야 가장 효율적인지, 불필요한 보장 없이 가성비 좋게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회사별 보험료 비교 포인트까지 제가 상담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기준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내 상황에서 어떤 보장을 꼭 챙겨야 하는지 명확하게 감이 잡히실 겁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청년보험의 장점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보험료가 더 저렴하다는 점입니다. 예시로 이십오 세 남성이 암 진단비 오천만 원을 준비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성인보험은 오만 삼천칠백십 원, 청년보험은 오만 천이백칠십 원. 보시는 것처럼 같은 보장을 준비하더라도 청년보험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이 차이가 매달 쌓이면 장기적으로는 꽤 큰 금액 차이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는 청년보험으로 준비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장점은 납입면제 범위가 넓다는 겁니다. 납입면제란 암, 뇌, 심장 같은 중대질환이 발병했을 때 앞으로 내야 할 보험료는 다 면제되면서 보장은 그대로 유지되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성인보험과 청년보험의 차이를 보시면 확연합니다. 성인보험의 경우 후유장애 팔십 퍼센트 이상, 암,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청년보험의 경우 후유장애 오십 퍼센트 이상, 암, 뇌혈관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즉 청년보험은 적용되는 범위가 더 넓어서 실제로 납입면제 혜택을 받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마지막 장점은 감액기간이 없다는 점이에요. 감액기간이란 가입 후 일 년 이내에 암이나 뇌심장질환이 발생하면 가입금액의 절반만 지급되는 기간을 뜻합니다. 예시로 암 진단비 오천만 원을 가입하고 십 개월 뒤 암 진단을 받았다면 성인보험은 이천오백만 원, 즉 오십 퍼센트만 지급하고 청년보험은 오천만 원 전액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청년보험은 단지 구십 일 면책기간만 지나면 전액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유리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더 저렴한 보험료, 더 넓은 납입면제, 감액기간 없음, 이 세 가지가 청년보험의 핵심 장점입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청년보험에 반드시 챙겨야 할 필수 특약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청년보험 장점만큼이나 어떤 특약을 넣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챙겨야 한다고 생각하는 필수 특약 네 가지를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역시 실손보험입니다. 병원비 생각보다 부담되는 경우가 많죠. 의료실비는 내가 병원에서 실제로 사용한 비용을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입원 최대 오천만 원, 통원 최대 이십만 원 한도 내에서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나머지를 보장해줍니다. 실제로 청구 건수가 가장 많고 활용도도 가장 높기 때문에 아직 실손보험이 없으시다면 무조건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특약입니다. 두 번째는 삼 대 진단비입니다. 암, 뇌질환, 심장질환 이 세 가지는 중대질환으로 한번 걸리면 많은 의료비가 발생하고 치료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문제는 의료비만이 아닙니다. 치료 때문에 일을 쉬거나 아예 중단해야 한다면 생활비 공백까지 함께 찾아오게 됩니다. 삼 대 진단비는 진단만 받아도 바로 보험금이 지급되기 때문에 수술이나 입원 여부 상관없이 초기 치료비, 생계비까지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실비와 함께 세트로 준비하시길 꼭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는 수술비 특약입니다. 수술비 특약은 단일 수술비, N대 수술비, 종수술비 등 종류가 많은데 모두 넣으면 보험료가 올라가니까 가성비 있는 범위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은 단일 수술비와 일 호종 수술비 정도만 선택하셔도 웬만한 수술은 커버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와 보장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게 핵심이죠. 마지막은 암 치료비 특약입니다. 암 진단비와 달리 암 치료비는 매년 지급사유가 발생하는 치료를 받을 때마다 지급되는 구조입니다. 수술, 항암 방사선, 항암 약물 등 실제 치료 단계에서 꾸준히 보장을 받을 수 있죠. 암 주요 치료비, 상급병원 암 주요 치료비, 하이클래스 암 치료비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최근에 나온 하이클래스 특약은 비급여 치료 위주로 보장해줘서 가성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꼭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필수로 의료실비와 삼 대 진단비는 꼭 필요하고 추가적으로 보험료 여유에 따라 수술비와 암 치료비를 구성하면 불필요하게 보험료가 올라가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 가장 든든하게 쓸 수 있는 설계가 완성됩니다. 이제 청년보험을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두 가지 플랜을 활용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무해지 환급형입니다. 초기 설정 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표준형과 무해지 환급형으로 표준형은 납입기간 중 해지를 했을 때 환급금이 발생하는 대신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비쌉니다. 반면에 무해지 환급형은 납입기간 중 해지 시 환급금이 없지만 보험료 자체가 훨씬 낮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오 세 남성 기준 암진단비 오천만 원 보장으로 계산해보면 표준형은 육만 칠천팔백삼십 원, 무해지형은 오만 천이백칠십 원. 같은 보장인데도 보험료 차이가 확 나죠. 그래서 유지할 의지가 확실하다면 무해지형이 가성비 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무사고 할인형입니다. 이건 최근 십 년 동안 큰 병력이나 입원 수술 기록이 없는 분들이라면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같은 조건 이십오 세 남성 암 진단비 오천만 원으로 비교해볼까요? 무해지 일반형 오만 천이백칠십 원, 무사고 할인형 십 년 기준 삼만 삼천삼백이십 원. 보이시죠? 동일 보장인데도 훨씬 저렴해집니다. 그래서 병력이 없는 분들이라면 꼭 무사고 할인형 적용 여부를 먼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즉 플랜 선택을 할 때 무해지 플러스 무사고 할인 이 두 가지만 잘 적용하셔도 훨씬 가성비 좋은 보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실제로 궁금해하시는 그럼 도대체 어느 회사가 제일 유리한가요? 이 부분을 볼 차례죠. 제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기준으로 청년보험을 전부 비교해봤습니다. 조건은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이십 년 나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 무해지, 무사고 할인, 플랜 적용. 기준 나이 이십오 세, 삼십오 세 남녀. 보장은 삼 대 진단비를 기준으로 암 진단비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뇌혈관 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허혈심장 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상해 수술비 오십만 원, 질병 수술비 삼십만 원. 위 조건으로 이십오 세 기준 남성 A사 오만 팔백칠 원, 여성 A사 삼만 팔천사백팔십오 원, 삼십오 세 기준 남성 A사 육만 팔천삼백육 원, 여성 A사 사만 구천오백삼 원. 여기서 눈에 띄는 건 이십 대든 삼십 대든 남녀 모두 A사가 가장 저렴했다는 점입니다. 진단비와 기본 수술비만 구성했을 땐 회사 중에서 단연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암이나 뇌심장 같은 진단비만 본다면 A사가 확실히 유리하지만 추가 수술비나 치료비 특약까지 종합적으로 넣었을 때는 B사나 C사가 더 좋은 조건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회사가 제일 싸다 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보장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가장 유리한 회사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진단비와 기본 수술비만 본다면 A사가 일 순위, 하지만 추가 수술비나 암치료비 특약까지 넣는다면 다른 회사도 꼭 비교해 보셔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단순히 보험가입만 도와드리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특약이 나오면 꼼꼼히 분석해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가장 효율적인 설계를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설계안은 기본적인 틀일 뿐이고요. 실제 상담에서는 여러분의 개개인의 상황, 즉 가족력, 직업, 생활습관, 보험료 예산까지 고려해서 맞춤형으로 최적의 플랜을 구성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상담이나 설계 문의는 상담 번호나 카카오톡 채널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